안녕하세요. 인본티비입니다. 아, 오늘은 특별히 이제 날씨가 더워지면서 어, 차가운 음식을 많이 먹고 아, 배탈이 자주 나거나 또는 가스가 많이 차서 어, 방귀가 잦아지는 일이 생긴다고들 하셔서 그거에 대한 해결법을 좀 어, 말씀드리고자 이렇게 어, 방송을 올리게 됐습니다. 어, 날씨가 너무너무 무더워져서요. 정말로 차가운 음식, 얼음이 많이 들어간 음식 또는 냉한 음식 이런 것들을 또 아이스크림 같은 거를 굉장히 많이 드시기, 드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럴 때마다 이제 특히 과해, 과도하게 많이 먹게 되면 이렇게 어, 배탈이 나고 배앓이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이제 주무실 때 어, 배를 이렇게 따뜻하게 덮고 자는 게 아니라 <laughs> 배를 까놓고 잔다고 하죠. 그래서 배를 까놓고 자다 보니까 상당히 어, 배가 더 차가워지고 그로 인해서 배앓이를 많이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통상적으로 잦은 방구가 나오게 되면 참 생활에 불편을 느끼게 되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우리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가 가스가 잘 차고 어, 방귀가 많이 나오게 되면 사회생활에 불편함을 느끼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사람도 의식하게 되고요. 소리가 나면 또 냄새가 나면 굉장히 이제 부끄러움을 타기도 하죠. 특히 여성인 경우에는 사회적인 인식이 좀 다르기 때문에 남자, 남자의 방귀보다 더 눈길이 끌거나 놀림을 당하기도 하고 괜히실이 이제 미안해지기도 하고, 이러한 방귀 증상을 어떻게 하면 완화하고 그리고 어, 내 장의 상태를 어, 좋게 해서 방귀를 줄일 수 있을까, 이렇게 한번 안내하고자 합니다. 자, 그러면 방, 먼저 방귀의 종류를 알아봐야 돼요. 첫 번째로는 이제 냄새 없는 방귀입니다. 그래서 냄새가 없는 방귀는 일단 소장에서 완벽하게 분해를 해서 대장까지 내려왔으나 대장에 습이 많기 때문에 가스가 유발되는 형태로 어, 냄새가, 소리는 날 수 있지만 냄새가 없는 방귀가 있습니다. 그래서 냄새가 독하지는 않지만 이렇게 가스가 내 대장 환경이 습이 차서 조금 차갑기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두 번째로 냄새가 독한 방귀가 있어요. 아, 주변 사람들도 힘들게 하는 <laughs> 방귀이기도 하고 본인도 힘들죠. 냄새가 많이 나는 방귀는요, 소장에서 분해가 잘 안 된 상태에서 어, 음식물이 대장 안에 유입되고 부패해서 발생하는 가스로 인해서 냄새가 독하고, 특히 어, 단백질 분해가 안 된 상태로 내려오게 되면 굉장히 힘든 냄새가 나오죠. 특히 체질에 따라서 단백질 분해가 잘 안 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은 어, 심하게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특정 음식이 내 체질에 안 맞아서 소장에서 분해가 안 됐을 때 나타나는 현상인데, 이게 그냥 그 채소류나 이런 식물류는 그래도 냄새가 덜해요. 그런데 이게 육류나 단백질류는요, 냄새가 너무 독해서 어, 사람들이 힘들어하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자, 소리가 큰 방귀가 있습니다. 소리가 큰 방귀는요, 항문의 괄약근이 강해서 가스가 많이 채워진 상태로 나오고 배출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근육의 힘이 강한 체질들이 자주 일어납니다. 방귀 소리는 이제 청각적인 자극으로 인해서 이목을 끌기도 하고 과도하게 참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대장과 직장에 가스가 많이 차게 되면 복부 팽만감도 있고 압박감이 생겨가지고 불편해요. 그리고 또 아랫배가 막 단단해진다는 느낌을 받기 때문에 통증도 유발이 됩니다. 그리고 자주 소변이 마렵거나 또는 방광이 자극되기 때문에 어, 소변감도 좀 불편한 거죠. 그러니까 동시에 이제 소변이 나올 때 방귀도 나오는 그런 어떤 상황들이 유발됩니다. 가끔 이제 화장실에 가보면 소변을 누면서 방구를 끼시는 분이나 아니면 대변을 누면서 방구 끼시는 분들, 이런 것들을 보면 에, 느끼는 거를 알 수가 있죠. 아, 이런 분들은 이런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소리가 없는 방귀가 있습니다. 소리가 없는 방귀는 항문의 괄약근이 약해서 수시로 그냥 바람 빠지듯이 새는 거예요. 이러한 경우에는 대장 기능이 약하고요, 참을성도 없어서 수시로 바람 빠지듯이 피피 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방귀 소리가 크기는 어, 상관없어도요, 냄새의 정도는 대장의 상태나 음식물의 어떠한 상태에 따라서 상당히 차이가 많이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방귀를 내가 어떻게 끼고 있는가 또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방귀를 어떻게 하면 줄일 수 있을까요? 소리가 큰 방귀를 줄이는 방법은요, 가스가 많이 발생하는 음식을 적게 먹고, 특히 간담의 소화액이 약한 사람들은 잘 나타나는 현상이기 때문에 특히 덜 분해된 음식을 체내에 내려가면서 일어나는 이 가스 현상을, 어, 그리고 축적되는 이 가스 현상을 많은 양의 가스로 인해서 방귀가 배설이 될 때에 굉장히 힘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신맛의 음식, 즉 비타민씨가 많은 음식을 먹게 되면 그 가스가 줄게 됩니다. 그리고 식전에 비타민씨 하나를 먹고 식사를 하게 되면 현저하게 줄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체질적으로 목기의 기운, 특히 간담이 약한 분들은 어, 이러한 증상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비타민이 풍부한 채소류나 또는 비타민이 많은 음식들을 좀 드시고요. 상대적으로는 육류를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또 차가운 음식에 의해서 찬성질의 음식을 먹게 되면 더더욱 가증이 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따뜻한 음식을 드시는 게 좋고요. 여름이라고 해서 시원한 음식을 너무 많이 과다하게 드시면 밸런스가 깨지기 때문에 장내 환경이 매주, 매우 좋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잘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냄새가 독한 방귀를 줄이는 방법은요. 냄새가 독하면 마음이 불편해지죠. 계속 냄새가 올라오기 때문에 스트레스도 되고요.
삶의 질이 떨어진다고 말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그래서 어, 땀 냄새가 지독한 방귀를 배설하는 분들은요, 일단 단백질 섭취를 아, 굉장히 줄이는 게 좋고요. 장이 차가워지지 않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장이 차가워지면 부패 현상이 더 커지기 때문에 그 배설되는 모든 음식이 어, 어, 부패되는 거와 같이 맞물려서 굉장히 냄새가 독하게 돼요. 그리고 어, 습이 많이 차는 체질, 특히 장에 습이 많이 차는 체질일수록 인공조미료나 과도한 양념을 쓰게 되면 분해가 더 어렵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방귀의 원인이 더 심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음식을 조금은 절제하고 과식을 줄이면서 배가 차가워지지 않도록, 그리고 단백질이 많은 음식을 좀 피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현대인은요, 식생활이 단조롭지 않고 각종 양념과 과도한 식사량에 의해서 대장환경이 매우 좋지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운동을 잘 안 하잖아요. 걷, 어, 걸어 다니지도 않고 차를 타고 다니고, 그리고 뭐 운동의 횟수도 적고, 그 다음에 노동을 하는 게 아니고 머리를 쓰고 있기 때문에 늘 앉아서 배가 눌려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배가 차가워지죠. 그래서 아, 이럴 때는 물 섭취를 좀 늘리고 생강감초, 계피 같은 대추 같은 장내 환경을 따뜻하게 할 수 있는 재료를 어, 차로 이렇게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어, 배, 장이 차가워진다는 것은요, 결국에는 분해력이 떨어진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장내의 음식물들이 계속 차가운 상태로, 또 습한 상태로, 또 찌꺼기가 남는 상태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부패 현상이 계속 일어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러면 결론은 뭐냐면 누구나 뱃속에 가스는 찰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그 가스가 어, 작, 작고 냄새가 어, 독하면 아무래도 우리가 신경이 많이 쓰이죠. 이러한 현상을 어, 식생활을 좀 점검하시고요. 어, 평소에 식사를, 식사의 방식이나 식사의 스타일을 좀 바꾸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어, 체질에 맞는 음식을 주, 드시는 게 좋고요. 침, 첨가물, 특히 화학적인 첨가물이나 지독한 그 양념이 많이 들어가 있는 것들을 좀 줄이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가스가 많이 나는 분들은요, 그런 현상들을 더 유발하기 때문에 그 가스를 중화시킬 수 있는 어, 좋은 것은 물입니다. 그래서 물 섭취를 좀 많이 하시고요. 그리고 배가 차가워지지 않는 구조의 생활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요즘에 이제 젊은 분들은요, 이렇게 배를 이렇게 배꼽티라고 하나요? 그 다음에 이렇게 배를 내놓는 옷들을 입어요. 그리고 뭐 차가운 때라 추운 때라 뭐 할 거 없이 어, 이렇게 배를 내놓고 다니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되면 더더욱이나 힘들어집니다. 장내 환경은요, 차가울수록 부패균은 늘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너무 차가운 것은 좀 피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가 방귀를 줄이는 것은요, 결국엔 내 장을 관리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가, 간혹적이면 어, 장에 내 체질에 맞는 음식, 그리고 장에 무리를 주지 않는 음식을 드시면 좋겠습니다. 특히 여름철에 어, 요즘에 이제 부패하는 균들, 그 다음에 대장균들 이런 것들이 많이 발생하면서 식중독이나 또 다른 어떤 세균의 질환이 생길 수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빨리 어, 이렇게 대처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찾으시면 좋겠습니다. 어, 가장 좋은 것은 우리가 어, 음식을 잘 가려 먹는 거예요. 어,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음식을 어, 드실 수 있는 부분들이 있겠지만 되도록이면 나한테 안 맞는 음식은 피하시고, 그리고 어, 배를 차갑게 하는 음식은 어, 줄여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요, 여러분들께 부탁드리는 것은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들께 만나게, 여러분들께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푸드닥터 정대희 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